전화해놓고 말이 없어, 이 말갈족 같은. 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자기소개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서울에 사는 서른일곱 코미유입니다.
코미유, 네, 님.
네. 아, 제가 그 지금 페미니스트 이 전화, 이 방송에서 더 이상 전화를 안 하려고 했었는데, 이 페미니,
아, 그냥 하세요. 뭘 자꾸 안 하신다고 해서요. 예.
<laughs> 아, 아, 저기, 페미니즘에 대해서 어, 모르신 분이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처음, 아니요, 아니요, 시청자분들.
나쁜 것도 아닌데. 예. 네. 아, 제가요? 아, 예, 말씀하세요.
예, 페미니즘에 대해서, 그러니까 지- 저도 지금, 저도 지금, 사실은 저는 페미니스트고요.
네.
어, 워걸이나 메, 워마, 아, <laughs> 워, 워마드나 메갈은 저도 정말 혐오하거든요.
네.
페미니스트의 입장에서. 근데 페, 진정한 페미니즘이라는 게 뭐냐면은 예전에 그 가부장적으로 여자를 어, 남자의 소유물로 생각하고 눌러왔던 것들.
네.
예, 예를 들어서 어, 여, 여자들한테는 참정권도 없었고 뭐 밖에 나가서 일할 수도 없었고 십구 세기에 그 여자, 여자, 여성분들이 미국에서 참정권을 획득한 게 처음이잖아요. 최초잖아요.
네.
네. 그 이전에 뭐 천칠백, 천육백 몇 년도에 뭐 여성운동이 시작이 되긴 했는데 어쨌든 간에 그 페미니즘이 존재해야 하는 이유는 남성들이 여자, 여자들보다 physically, 그러니까 육체적으로 훨씬 더 우월한 건 사실이에요.
뉴스까기, 여보세요? 아니, 왜 이렇게 질이 떨어뜨리는 거예요? 여보세요? 소금이요?
그래서 여성, 여성들은 어떤 경우에도 남성들을 힘으로 이기지 못하기 때문에 남성들이 그걸 이용해서 여자들을 눌러왔어요.
아니라고. 사과부터 하세요! 소금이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왜 이렇게 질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여보세요?
계속.
뉴스까기 데일리가 방송됩니다.
본인들은 모르죠. 그러, 그렇게 모르시고, 네,
저 코미유님, 아, 정말 정말 죄송한 게요. 본의 아니게 저희가 끝 엔딩 할 때는 저희가 <laughs> 의견을 의견을 듣기 전에 그 오프닝 저 클로징 음악을 틀어요.
네,
예, 그래서 지금 앞에서 하신 얘기가 하나도 안 들렸고, 근데 제가 웃긴 게 뭐냐면 남자분들 이렇게 클로징 멘트하고 겹치면 뭐라고 한 사람이 없어요.
네네네,
근데 여성분이니까 또 뭐라고 하네요.
네.
이러시면 안 됩니다. 평등합니다, 저희는. 예, 그래서 일단 코미유님 죄송하지만 다시 처음부터 얘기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죄송하게. 딱 걸리니까 저도 지금 양심에 갈, 좀 갈등이 있었는데, 근데 남성분은 다 했는데 여성분은 안 할 수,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아, 아, 네.
마감 시간인데. 예, 그래서 저희가, 예, 예.
아, 마감 시간인가요? 저는 제가 이거, 이 방송을 본 지 얼마 안 돼서,
아, 뉴스 까기가 두 시간 방송으로 이렇게 진행이 돼요. 프로그램이 진행이 돼요.
아니, 아니, 그때 그 시청자 전화가 언제까지인지를 몰라서,
공동 제작으로. 아, 지금 연장이 돼가지고요. 본의 아니게.
네, 네,
원래는, 어, 밤 열 시부터 영 시 조금 초과하는데 지금 한 삼십 분이 초과돼가지고 본의 아니게 이걸 틀 수밖에 없었어요.
아, 네, 네,
이게 넘어가면은 파일이 너무 거대해져서 공동 제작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다시 제가 시간을 충분히 드릴 테니까 아까 말씀하셨던 걸 좀 다시 한번 얘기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저도 요즘, 요즘에 모든, 네,
네.
네, 아, 저는 어, 여대를 나왔고요.
네.
어, 그래서 페미니즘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서 자랐어요.
네.
그리고 페, 어, 페미니즘에 대해서 여, 남성분들은 아마 그 필요성을 잘 못 느끼실 거예요. 왜냐하면 육체적으로 남성분들은 여자분들에 비, 비해서, 여자에 비해서 근, 근력이나 이런 것들이 우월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어, 한번 어, 남자분하고 붙어봤지만 제가 어렸을 때 태권도를 해서 <laughs> 절대로 이길 수가 없더라고요. 힘으로는.
네.
그래서 어, 그리고 그 페미니즘이라는 게 원래는 어떤 거에서 출발했냐면 그 남성분, 남자분들이 그 힘으로 예전부터 힘으로 여자를 눌러왔고 자기 소유물로 생각을 해왔고 어, 그런 가부장적인 그런 문화에 대항하기 위해서 시작한, 시작된 게 페미니즘이에요.
네.
female이라는 그 영어, 영어의 그 여성이라는 단어에서 탄, 그 탄생이 된 거거든요. 페미니즘이. 그런데 그리고 나서 이제 천, 어, 십구 세기에 미국에서 이제 여성 운동이 한창일 때 여자들이 참정권을 얻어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진정한 페미니즘은 이렇게 저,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지금까지 발전해 오고 있어요.
네.
그런데 어, 요, 요즘에 와서 어, 워마, 워마드나 메갈이나 이런 사람들은 저도 유신님 입장에 동의를 해요. 진정한 페미니스트로서 저도 그분들은 혐오하거든요.
네.
그분들은 어, 진짜 뭔가 꼬여있는 분들을 갖고 그 정말 여자 입장에서도 너무나 심한 거부감이 들어요.
네.
그분들이 하는 거를 보면. 그래서 저는 그분들을 어, 정말 유신님이 하신 말씀대로 뒤에 무슨 세력이 있다라는 세, 생각을 저도 했거든요.
네.
정치적으로 그, 그 사람들을 이용하려는 어, 그런 것들이 있고요. 제가 페미니즘이 왜 존재해야 되는지 한마디, 한마디만 하고 전화를 끊을게요.
네네.
어, 왜 존재해야 하냐면 지금 일 년에 어, 남자들에 의해서 죽어가는 여자들이 백 명이 넘어요.
네.
한 달에 열 명 이상씩이, 여, 이상의 여자분들이, 여성분들이 가정폭력으로 죽어요. 그리고 동남아에서는 가정폭력이 어, 삼십 퍼센트, 삼십팔 점 몇 프로? 그, 그리고, 어, 그, 어디죠? 중동에서는 사십 퍼센트가 넘고요. 그러니까 여자한테 가장 위험한 곳은 가정이다라는 말이 있어요.
네.
제가 한때는 여성운동에 굉장히 관심이 있어서 여대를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관심이 있어서 그 메마른 여성의 쉼터라는 데를에서 봉사를 한 적이 있어요.
네.
거기 가보니까 뭐 이십 대부터 육십 대, 칠십 대 할, 할머니까지 뼈가 부러지고 목에 뒤, 목, 목이 부러지고 그래서 목에 깁스를 하고 그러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기가 막혀서 그 할머니한테 어? 아니 왜 그 나이 되도록까지 맞으십니까? 했더니 어, 세 살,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그러니까 어, 예, 남자분들은 여성의 그 약한 점을 이용해서 누르려는 분들이 아직까지 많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페미니, 진정한 페미니즘은 그래서 존재를 해야 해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시간이 나중에 어, 십이월 삼십일 날, 십이월 삼십일 날 밤 아홉 시부터 특집으로 어, 여혐 남혐의 시대 그 이제 특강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제가 좀 부족하지만 그때, 그때도 좀 전화를 하셔가지고 여성 그 페미니스트의 입장을 좀 시간이 되시면 좀 해주시기 바라겠고, 일단은 그러니까 저도 공감, 어, 저, 그러니까 제가 공감을 하는, 그러니까, 아니, 잠깐만 이제 좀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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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참,
공감을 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우리나라 공권력이, 그러니까 수사기관이나 이런 쪽에서 이 가정폭력, 데이트폭력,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소극적이고, 그러니까 사실은 이 수사기관이나 공권력이 그거에 대해서 좀 강력하게 처벌만 하면 되는데, 사-, 연애하는 사이나, 근데 이게 역으로 여성이 적, 뭐 수는 적지만 여성이 남성을 패는 경우도 있어요, 실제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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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근데 이런, 이런 부분에 있어, 예.
그렇죠. 예, 요즘에는 많이 늘어났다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남녀 구분 없이 이 데이트 폭력이나 그 다음에 가정폭력, 그 다음에 스토킹 범죄, 그 다음에 몰카나 이런 범, 그 다음에 범죄, 리벤지 포르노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수사기관을 좀 짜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남성들은 그래요.
네.
가서 아, 부부 일인데 무슨 참견이면 와요, 경찰이 그냥. <laughs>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그, 그런 그 평등, 야, 그런 의식을 가진 경찰들을 좀 팀을 만들어서 해야 되고, 지금 아까 말했다시피 맞아 죽는, 그러니까 데이트 폭력으로 맞아 죽거나, 어, 그 가정폭력을 마-, 예, 맞아 죽는 사람들이 지금 너무나 많고 안타깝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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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정폭력.
근데 그 처벌도 약해요. 징역 몇 년 때리고 집행유예 때리고 합의 보면.
그렇죠.
그러니까 뭐 얼마 전에 동거하는 여자친구를 때려 죽여가지고 유기했는데도 가족과 거의 왕래도 없는 아버지랑 합의했다는 이유로 이렇게 형을 뭐 사 년밖에 안 때리는 경우도 발생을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진정한 이 페미니스트 운동은 결국은 그 모든 그 남성이, 남성들이나 여성들은 양성평등으로 가, 가는 것이 가장 이제 우리의 오브젝트라고 생각을 하고, 다만 그 과정에서 남혐 여혐을 악용하는 정치 세력들이나 그걸로 장사하려는 세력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구분을 하고 공동 견제를 해야 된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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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에, 내가 무조건 무슨 여성 인권 운동에 편 드는 게 아니라, 그렇다고 해서 여성이 남성 때리니, 때려도 괜찮다 이런 건 아니잖아요. 예.
워마드나 메갈은 언제 튀어나왔는지 모르겠는데요.
예.
그 뭐, 그, 지하철역 앞에서 그 뭐 윗도리를 다 벗고 이런 시위를 하는 거는 외국에서도 그런 시위는 어, 함부로 못 해요.
해요. 아, 함부로 못하는, 아니, 네, 하긴 해요.
해- 하긴 하는데 정말 용기 있는 사람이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예, 그니까 뭐, 예.
그런데 한국에서 갑자기 그런 시위를 한다는 거는 저는 조금 좀 뭔가 의심스러워요.
그, 예, 그게 뭐냐면 사실은 그 어머니들이 애기한테 젖줄 때 이렇게 가슴을 보이는 거를 보고 그걸 음란한 생각을 하면 그 사람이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 그러니까 저는 그분들을, 그러니까 아까 말했다시피 너무 급진적이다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 표현을 하는 거 자체는 좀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거를 음란하다. 그러니까 남자가 위도 벗고 하면 와, 뭐 근육질이네 뭐 이런 <laughs> 얘기를 하면서 여성들이 그러니까 윗옷을 벗을 수 있는 권리, 그것도 그냥 음란 공연을 하기 위한 게 아니라 자신의 의지를 집회를 하기 위한 거에 대해서는 저는 어느 정도 표현의 자유로 보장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걸 음란하다고 보는 것 자체가 좀 이상하고, 그러니까 예.
네, 뭐 다 개인적인 의견은 다를 수 있지만, 네,
다만 다만 코미유님 말처럼 너무 급진적으로 됐다라는 거는 저는 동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그런 퍼포먼스나 시위를 할 수는 있으나 기존의 우리나라의 그런 페미 운동이나 여성 인권 운동에 비해서 너무 급진화됐다.
네, 네.
그래서 배후 세력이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 그 다음에 집회를 하는데 다 얼굴을 가려요.
그렇죠. 네, 네, 네.
그게 그거 자체가 저는 여성들의 그런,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누가 깐다 이런 걸 또 네.
그것 때문에 오히려 진정한 페미들이, 페미들이, 어, 꼴페미 뭐 이렇게까지 욕을 먹고 있잖아요.
예. 어, 그리고 취재를 막아요. 왜냐면 더 알려지고 그, 그런 집회들이 오히려 알려지고 많은 사람들이 동참하고 뭐 가족 단위로 동참하고 옛날에 촛불 집회처럼 충분히 그런 여성인권 운동으로 확장할 수가 있는데 폐쇄적이고 가려지고 못 보게 하고, 그럼 그 집회하는 의미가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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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시위나 집회를 하는 이유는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한 거잖아.
네,
이건 잘못된 겁니다.
네,
이런 리벤지 포르노라든가 이런 몰카라든가 이런 범죄는 사라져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당당하게 정정당당하게 하는 건데 얼굴 다 가리고 못, 못 보게 못 오게 그 다음에 <laughs> 취재 못하게 막아버리면 이게 무슨 여성 인권이고 여성을 위한 집회가 될 수 있겠어요.
네. 그렇죠. 네.
어, 그건 너무 안타깝고 오히려 더 알리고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남녀 상관없이 남녀노소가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페미니스트 집회, 이게 우리가 추구해야 될 방향이죠. 저도 만약 그런 하면 취재하고 같이 동참하겠어요. 나는 솔직히 말해서 가정폭력이라든가 데이트폭력 진짜 그거는 혐오스럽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니, 저는,
남녀가 누가 주체가 되든 왜 인격체가 사람이 사람을 때립니까?
네, 그렇죠.
그건 있을 수가 없는 범죄고, 예.
강아지를 때려도 어, 범죄인데 요즘은.
그걸, 그걸 가지고 별거 아닌 것처럼 얘기하는 남자들은 나는 그런 남자를 패고 싶어요. 그 놈들을. 나쁜 놈들이에요. 그런 놈들은. 그건 남자 여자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 인격체로서의 문제예요.
네.
어?
네, 맞아요.
여자를 팼는데 맞을 짓을 해, 해서 그렇겠지 뭐. 사, 아프리카 티비 비제이 삼이란 얘기, 최군이나 이런 애들 삼이란 얘기 일베 용어했는데도 지금 뻔뻔스럽게 방송하고 있잖아요. 제대로 제재도 안 받고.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엄격하게 이런 여성 남성 혐오를 조장하고 그걸 이용해서 돈 장사를 하거나 그런 정치적인 걸로 악용하려는 세력들은 법으로 처벌하는, 그러니까 혐오에 대한 처벌 규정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네. <clears throat> 네.
그건 표현이, 표현의 자유가 아니거든요. 그거는 이유 없는 혐오니까. 예를 들어서 조두순이나 무슨 뭐 어떤 그 인천의 그 뭐 여고생이 뭐 아이를 납치하고 살인하거나 이건 혐오의 대상이거든요, 사실은.
네.
그러니까 성별의 문제가 아니라, 예, 성별의 문제가 아니라 그거는 그 죄를 지은 사람을 혐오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 조두순은 제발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성별이나 지역이 아니라. 전 다시 한번 혐오할 명분이 있다면 당연히 혐오해야 되는데 그게 그 사람의 성별이나 지역이나 이런 걸로 치부돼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이 돼요.
네. 네.
그런 성대결이나 지역 대결은 정말 천박하고 추접스러운 사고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맞습니다. 저도 equalism에 동의, 동의를 하거든요.
네.
페미, <clears throat> 페미니스트지만 결국에 그 목표는, 페미니스트들의 목표는 equalism이에요.
예, 예. 네. 음.
똑같이 남, 남녀가 평등하게 되는 세상에 사는 거.
그러니까 그 equalism을, 아, 저, 죄송,
그렇지만 지금 equalism이 지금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페미니스트가 지금은 존재해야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 equalism을 워마드나 메갈은 다르게 해석하는 거죠.
그런데 네,
일베한테 우리가 당했으니까 이 똑같이 하자라고 해석을 해버린 거죠. 잘못된 해석을 해버리는 거죠. 평등을 주장해야 되는데, 양성 평등을 주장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렇게 당해왔으니까 우리도 남자한테 주, 그, 갚아주자.
네, 네, 네,
극단적으로. 그래서 이제 논란이 되는 거예요. 그 equalism이. 예.
네.
예, 알겠습니다. 더 길게 듣고 싶은데 오늘 잘 들었고 역시 예, 예.
알겠습니다. 아니에요. <laughs>
다음에 그 저희가 특강할 때 또 특강 끝나고 토론을 하거든요.
네네네. 네,
이 부에서. 꼭 자, 더 공참, 남녀분들이 동참, 난 내 의견이 맞다는 게 아니라 저도 손길이 좀 급해요.
네,
시간이 이제 저, 정해져 있으니까 그 시간 안에 얘기해야 되니까 빠르게 얘기하다 보니까 또 오해의 소지가 있는 말을 또 할 수도 있는데 하여튼 기본적인 건 저는 그렇습니다.
네,
페미니스트 운동이든 남성 인권 운동이든 뭐 누구의 인권 운동이든 결국은 종착점은 양성 평등, 모든 남녀노소가 평등하게 사는 것이다.
네, 네, 네. 그렇죠.
예, 그게 이퀄리즘의 정확한 해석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코미유님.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의견을 서로 이렇게 똑같, 그만 전화 주시고 끝났어요, 이제.
어디 갔어? 자, 전화는 여기까지 받도록 하겠고요. 제가 골병 나게. 자, 신예린님 유튜브 슈퍼챗으로 오천 원 감사합니다. 뭐, 뭐, 페미니즘에 대해서, 페미에 대해서 다양한 생각이 있겠는데, 저는 근본적으로 지향점은 양성평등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인격체의 평등, 모든 성의 평등, 모든 남녀노소의 평등이라고 생각을 하고, 뭐 요새 갑질 있잖아요. 직장에서의 갑질이나 이런 사회에서의 갑질. 이것도 다 나, 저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차별, 차별을 없애고 평등한 사회, 예, 그런 게 주어져 나가고, 결과의 평등이 아니라 기회의 평등. 예. 그러니까 뭐 그 여성을 선발을 더 많이 해야 된다, 뭐 확보 이런 게 아니라 똑같이 시험 볼 권리, 똑같이 참여할 권리, 이런 기회의 평등이어야 되고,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입장이 다 다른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자, 전화 코너 시간이 짧아요. 죽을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아낌없이 후원을 많이 하시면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laughs> 기승전 후원이 아니라 지금 죽으라고 힘든데 방송하면서도, 예, 없잖아요. 예, give and take입니다. 저 죽으란 얘기예요, 지금? 네. 죽으란 얘기예요, 뭐예요? 자, 그리고 유튜브 저희 뉴커 채널 상단이 바뀌었습니다. 계속해서 진화할 거예요. 저희 그 디자이너분하고 많은 갈등과, 예, 희노애락을 또 같이 보내고 있는데, 저도 너무 힘들 때가 있었고 디자이너도 힘들 때가 있는데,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잡혀가고 있으니까. 아, 저는 한 번 일하면 좀 토닥토닥 하더라도 오래오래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한 번 일한 사람하고 오래 가죠. 그래서 없는 돈에 저희도 하는 거라서 큰 돈은 아니지만, 그래서, 어, 유튜브 바뀌었는데 저, 그 처음에 한 것보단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계속 계속 이렇게 진화하는. 그래서 구독하기, 좋아요 잊지 마시고 또 아낌없이 후원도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힘들어요. 사는 게 힘들어요. 음. 음. 자, 그렇게 말씀드리겠고, 시청자 대하는 태도가, 아니, 저희 방송 보시면, 아이구야, 헤릿 윤종성님 유튜브 슈퍼챗으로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소중하게 쓰겠습니다. 저 끝날 때 똑같이 음악 틀어요. 예, 방송 보세요. 이전에도. 대부분이 남성분들이었어요. 예, 그래도 미안함이 있어, 아, 그 다, 다른 분들도 저, 끈, 전화를 안 끊으면 남성분들도 말할 기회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방송 그 프로그램만 뉴스까기만 거기서 끝나는 거지 나머지 얘기할 시간은 충분히 드려요. 예.
여성분한테만 드리는 게 아니라, 근데 나름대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음악을 틀어가지고, 예. 예전에 남자분들은 다 개소리만 했었거든요. 다 이상한 얘기만 피카츄 피카츄 고릴라 고릴라 이런 했는데, 코미유님은 어, 아주 조곤조곤 얘기를 하시는데 음악을 트는데 약간 좀, 예, 미안함은 있었어요. 다른 남성분들은 대부분 이상한 짓을 하고 있었거든요. 음악을 틀 때 저를 욕하던가. 근데 코미유님은 그런 게 아니라 정당한 자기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음악을 틀 시점이라서, 예, 원래는 코강사님 때 틀려고 했다가 오랜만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음, 어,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 욕을 먹든 안 먹든 할 말을 하고, 예, 아닌 건 아닌 거고 맞는, 그러니까 제 생각을 얘기하는 거니까. 예, 저는 뭐 여성단체 대표님이나 관계자분들 많이 봐요. 근데 그분들하고 무조건 의견을 다 일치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저의 독립적인 인격체이기 때문에, 예, 여성단체 대표님이나 관계자분들의 어려움이라든가 입장 다 이해를 하지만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예, 어떤 일이 있었냐면 생긴 지 얼마 안 되는 여성단체인데 이제 같이 시작하신 거예요. 근데 저한테 도움을 요청을 하셔가지고 제가 그 국회에서 일어난 이, 하는 토론회에 패널로 아무 대가 없이 조건 없이 참여한다고 했는데 오늘 저를 빼버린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중간에 회의할 때 제가 각건배를 비판했다고. 어우, 정말 기분이 더럽더라고요. 예. 저는 고생을 하시고 해서 아는 단체 대표님께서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아무 조건 없이 도와드리려고 자료도 보내드리고 했는데 나, 나를 그 대표님한테도 얘기를 안 하고, 예, 저를 빼버린 거예요. 토론회에서. 저한테 얘기도 안 해주고. 저는 하는 줄 알고 날짜를 비워놨는데 그 내가 얘기를 했더니 뭐랜 줄 알아요? 어, 우리가 얘기를 안 했던가? 그따위로 운영하면 안 되죠. 어떤 단체든. 어? 아, 우리하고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예의를 갖춰서 다른 대표님이 소개해가지고 도움을 받았으면. 그래서 기분이 불쾌한데 그냥 넘어갔어요. 그 토론회 취재 가고. 뭐 인사하더라고요. 나중에 저쪽, 저희 뉴커 쪽으로 전화가 왔어요. 예, 저기 비, 여비제이 관련된 글을 삭제해줬으면 좋겠다고. 제가 왜 삭제를 해야 되느냐 막 하, 하면서 그 이제 그때 얘기했던 게 나왔어요. 그런데 나중에 막 갑자기 우시더라고요. 나 별말을 안 했는데 그 사전에 행사가 이렇게 그 맞지 않다고 생각하셨으면 연락은 주셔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갑자기 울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황당하잖아요. 어, 그래서 나중에 마음이 그래서 그 게시글은 삭제를 해드렸는데, 협조를 해드렸는데, 아, 그냥 우시더라고요. 갑자기 얘기를 하시다가 막 화를 내시더니, 어? 막 갑자기 혼자서 난 조곤조곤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화를 내시더니 막 그냥 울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할 말은 다 해야 되겠구나 하고 그래도 협조해드리겠습니다 하고 끊었죠. 아, 그냥 웃어요. 아, 당황스럽더라고요. 우니까. 그건 아닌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아니, 다른 대표님이 부탁해가지고 바쁜데 그 시간 일정 빼놓고 자료까지 다 해가지고 드렸는데 갓건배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얘기했다고 저를 빼버리고 연락도 안 해주고 거기 참여하는 대표님 그쪽도 관계자가 아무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뺀 거를. 그 전에 분명히 회의할 때 있었는데. 그러니까 내가 미치겠, <laughs> 미치겠는 거예요. 내가. 난 잘못한 게 없는데, 어? 잘못한 게 없는데, 저 정식으로 사과도 안 했어요. 정식으로 <laughs> 사과도 안 하고. 아, 그래서 내가 뭐 그러려니 했죠. 뭐 내가 더 도와줄, 도와달라고 해도 도와줄 일도 없는 것이고. 아니, 아니, 무기라는 게 아니라 황, 좀 황당하더라고요. 내가 뭐 욕을 한 것도 아니고 막 큰 소리를 친 것도 아니고. 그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협조는 해드렸어요. 그래도. 기분 같아서는 협조를 하기 싫은데, 어, 마음도 좀 그렇고, 아, 나는 그냥 그 할 말을 한 건데 그건 아닌 것 같다고, 그건 너무 하신 것 같다고 얘기를 했더니, 아니 모른 척하고 전화를 하시더라고요. 아는데 분명히 미팅할 때 만나고 목소리도 아는데 모른 척 하시면서 <laughs> 모른 척 하시면서 단체 이름만 얘기하고 이렇게 하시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왜, 아, 저 뵀잖아요. 근데 왜 그러세요? 아니 왜 모른 척하고 이렇게 전화를 하세요? 이렇게 하시니까 아, 예, 예 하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할 말은 해요. 그게 평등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남자든 여자든 뭔가 잘못된 부당한 일이 있다고 생각하면 똑같이 이의 제기를 하고 똑같이 얘기하는 게 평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게 좋은 거다 넘어가는 게 아니라 다른 대표님이나 다른 관계자분한테 그런 신뢰를 하면 안 되잖아요. 나, 나니까 참는 거지. 나니까 참는 거지. 어느 시민단체 관계자가 그걸 참겠어요. 자, 아무튼 그렇고 욕은 그만 하지 마시고, 예, 응원 감사합니다. 자, 지금은 이 부입니다. 이 부, 아, 일 부는 뉴스까기, 시사 토크쇼 뉴스까기였고요. 공동제작. 아, 이 부는 답변의 왕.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을 제가 성심성의껏, 지금 약간 머리가 띵해요. 밖에 나갔다가 왔더니 오늘 날씨가 좀 흐릿하긴 했는데 비가 많이 내리진 않았는데 오늘 너무 신경을 많이, 주말에 너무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집에 좀 일이 있어가지고 항상, 항상 쉬는 날 일이 생겨요. 그 다음에 또 월요일 날 비제이 원반 관련해서 이 차 조서가 있어가지고 자료 정리하고, 아, 누워있기는 오래 누워있었는데, 아, 너무 힘, 피곤하더라고. 신경을 많이 썼더니. 음. 자, 오동지 버피 섭외하세요. 글쎄요. 아, 뭐 인터뷰는 할 수가 있겠는데 굳이 뭐 제가 아쉬워서 아쉬워서 인터뷰. 유신님은 워마드 지원하는 거 무서워하신, 아, 저 워마드 메갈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저번에 가건배 토론 때도 수천 명이 들어왔어요. 토론할 때. 그냥 여성분들이 막 날 까더라고요. 내가 조곤조곤 얘기했더니 까는 분들이 급 나가더라고요. 근데 남성분들이 까더라고. 왜 중립, 그러니까 그거지. 왜 중립적으로 하느냐고. 너 남성인데 왜 중립적으로 하느냐고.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여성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많이 깠는데, 그 처음에 전화하신 분들도 막 적대적으로 얘기했어요. 내가 남성이니까, 성별이. 그래서 제가 다 들어드리고 조곤조곤 얘기를 하면서 말씀을 드리니까 나중에는 까지는 않더라고요. <laughs> 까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독립, 그러니까 같은 편은 아니지만 얘가 일베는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가 지금 조회수가 십몇 만이었어요. 저희 생방송 라이브 시청자로서는 최고 시청자 수를 찍었습니다. 수천 명이 봤으니까. 유튜브에서만 수천 명이 봤으니까. 어, 위에 제 글 좀 봐주세요. 어제 모 스트리머 방송 중 채팅창에 어떤 분이 선동당해서 도청에 유신님에 대해 허위 민원 제기한 거 기록에 남아있는데, 뭐요? 임범이가요? 저를 도청에 신고했다고요? 그 자료 좀 주세요. 나를 또 건드려요? 자, 저 비하시면 부천 원미서 갈 수 있습니다. 나랑 원미서 보러 갈래. 자, 제니퍼리님 유튜브 슈퍼챗에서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요즘 세상에 말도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요즘에도 가정폭력에 시달리는 여성분들 많아요. 그런 분들을 도와주는 단체도 남편들이 찾아와서 행패를 부려서 몰래 숨어서 하십니다. 생각보다 불쌍한 여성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아까 빼먹었는데요. 문제 있는 여성분들이 있어요. 뭐냐면 남편한테 여성이 맞잖아요. 그러면 여성분들 중에도 맞을 짓을 했나 보지 이런 분도 있어요. 나는 <laughs> 남성들도 위험하지만 이런 분들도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그 시어머니가 그렇잖아요. 시어머니 다는 안 그러지만 시어머니가 자기 며느리가 남편 뭐 아들한테 맞으면 아 뭐 맞을 짓 했어? 그럴 수, 이런 시어머니가 아직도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이거는 뭐 변해야 됩니다. 근데 어린 학생들도 그런 학생들이 있어요. 여학생들도 왕따 문화나 이런, 이런 게 있으면서 네가 맞는 이유는 네가 부족해서 맞는 거야. 네가 잘못해서 맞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하는 여성들이 있어요, 실제로. 그러니까 여성을 괴롭히는 여성. 그 다음에 그런 여성에게 폭력을 행사하는 남성을 비호하는 여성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진짜 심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남성뿐만 아니라 그 남성의 폭력을 옆에서 비호하고 어, 오히려 여성에게 책임을 묻는 여성들, 어, 나, 그 나이에 상관없이 그런 분들도 반드시 우리가 처벌을 받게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나쁘거든요. 어? 자기 아들이 며느리를 때리는 거 뻔히 알면서도 며느리를 탓하는 거죠. 오죽 네가 못났으면. 네가 오죽, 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유신님 팔월인, 아, 본인이 선동당해서 허위 신고를 했다고요? 그렇군요. 다 잡아드려야죠. 유신님 부개동 일산시장 쪽에서 몇 번 봤었는데.